안녕하세요. 연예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원혁이 이수민과의 구체적인 결혼 계획을 밝힌 가운데 이용식이 의미심장한 발언을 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용식과 이수민, 원혁은 TBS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 출연했습니다. 사회자가 원혁에게 사랑꾼 노래 속 가사인 인형이 이수민을 지칭하는 것이냐고 묻자 원혁은 수민이한테 불러주고 싶은 그대로 가사가 적혀있다며 사랑꾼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사회자가 원혁에게 얼마나 행복한지 묻자 원혁은 지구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내가 아닐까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이용식이 살을 빼고 있다는 소식도 들렸습니다. 이수민은 아버지가 몸무게 110kg에서 102.5kg으로 줄어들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이용식은 7월까지 99kg까지 달성하겠다고 공약한 바 있습니다. 현재 이용식과 이수민, 원혁은 셋이 같이 행사를 다니고 있는데요. 이용식은 수민이가 행사에서 춤추면 난리 난다고 말했습니다. 이수민은 아빠랑 둘이서는 자주 췄다면서 지금 세 명은 완성작인 느낌이라며 지금 세 명의 호흡에 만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들은 내년 봄에 결혼하고 싶다는 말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용식 역시 친구, 동료의 손자·손녀가 다 컸다면서 손녀의 느낌을 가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원혁과 이수민의 딸, 아들을 바라겠다는 뜻을 내비쳤는데요. 이용식의 지원 속에 이들이 언제 결혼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